자, IM스쿨 영업을, 학원을 영업을 뛰면서 그 IM스쿨 영업에서 부가적으로 또 영업을 뛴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카드 번호 유기하면서 결제가 돼요. 그죠? 그러면 학원 같은 경우는 학원 애들을 시켜갖고 카드를 갖다 주거나 아니면 엄마가 직접 와서 결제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그런 같은 경우는 그냥 전화로 통화하면서, 에? 전화 통화하면서 어머니 카드 안 보내셔도 되니까요. 카드 번호 유효기간만 불러주세요. 그래서 카드 번호 유효기간에 결제가 돼요. 아니면 그 학생별로 카드 번호 유효기간 적어놨다가 그 때가 되면 문자로 줘요. 학원비 결제 내일 하겠습니다 하고 문자를 주고 결제를 하면 돼요. 자동으로. 그죠? 그래서 비대면 카드 결제가 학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학원비나 수업료 낼 때, 월가면 수강비 신청비 낼 때, 요때 카드를 애들이 가져오거나 학부모이 안 가져오고도 카드 번호 유효기간에서 결제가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문자로, SNS 문자로 해서 보내주고 학부모가 자기 핸드폰에서 결제가 돼요. 문자로 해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려요. 그죠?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화로 해서 사모님 카드번호 유효기간 불러주세요. 카드 결제 해드리겠습니다. 쇼핑몰 결제하듯이 이런 식으로 하면 카드 유효기간 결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가능하고요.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단말기로 할 경우도 있는데 학원 같은 경우는 단말기는 거의 안 하고 스마트폰에 카드번호 유효기간 넣어서 결제하면 돼요. 그러면 아까와 같이 그거는 저 등록비 9만 원만 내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용이 편리하게 쓴다. 그래서 비대면 카드 결제할 수 있는 걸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학원에 보면 이제 학생들이 와이파이 같은 것도 많이 써요. 학원에 보면은 중요한 정보들이 많아. 교육 정보라든가 애들 정보라든가 이런 정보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요즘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게 KT나 안랩 뭐 이런 등을 통해서 이제 와이파이, 이제 해킹으로부터 안전한 와이파이가 나왔어요. 이게 월 7,700원이에요. 7,700원도 이게 사용하는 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와이파이 해킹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와이파이 때문에 이렇게 해킹이 되고 뭐 와이파이 문제에서 이렇게 악성 코드가 바뀌고 무선에서 손쉽게 저기 무방비 상태고 공공 와이파이도 이 와이파이에 취약하고 뭐 이런 무료로 이용하는 쇼핑몰 와이파이 보안에서 구멍이 난다면 뭐 이런 식 여러 가지 개인정보도 해킹될 수 있다. 뭐 이런 보도자료가 엄청나게 많아요. 와이파이 해킹에 대한 게. 그래서 지금 와이파이를 뭐 비번을 가르쳐 주거나 프리로 해놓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요거는 보안형 와이파이예요. 보안형 와이파이라고 첫 화면에는 그 학원 광고가 떠요.
와이파이 접속할 때. 그래서 학원에서 알리고자 하는 정보를 놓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와이파이 연결에 들어가서 그 와이파이를 하는 거예요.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설치비 3만 원만 내면 평생 월 관리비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와이파이, 보안 와이파이도 하나씩 설치해 놓으셔서 사용하고 외부로부터 오시는 사람들은 다 이걸로 사용을 하셔라. 그러면 이거는 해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안 와이파이다 해서 가장 많이 쓰는 데가 학원들, 그 다음에 커피숍, 뭐 찜질방 같은데, 노출 많이 데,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다 되고, 어플 하나만 깔면 CCTV부터 그 안에 있는 컴퓨터 학원 모든 걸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킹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도 침투시킬 수 있고, 악성적으로 군다면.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해서 와이파이 해킹 검색하시면 그 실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런 걸 보시고 내 학원만큼은 안전하게 보안 와이파이로 해놓으신 게 좋다. 그리고 설치비 3만 원으로 평생 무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안 와이파이도 이제 IM스쿨 영업, 학원에 영업 뛰러 가실 때 보안 와이파이도 같이 영업을 띄워놓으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